안녕하세요. 전원주택박사입니다. 오늘 제가 다녀온 지역은 전라북도 순창입니다. 전북 순창군 유등면 창신리에 위치한 농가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하루에 두 개씩 여러분들에게 좋은 매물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더워도 열심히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택이 보이고 있고요. 오늘 주택도 시골주택이고 등기가 되어 있는 남서향 주택입니다. 지금 보이는 이 주택이 오늘 주인공입니다. 검은색 지붕, 그리고 옆쪽에 이제 파란색 지붕, 이렇게 두 채로 본채 별채로 되어 있고요. 산 아래에 위치해 있습니다. 경계와 면적부터 안내하겠습니다. 오늘 주택은 대지로 294제곱미터, 평수로 바꿨을 때 88.9평입니다. 그 앞쪽에 도로와 바로 접해 있고요. 조금 아쉬운 점은 지금 지적도에서도 보이지만 검은색 지붕 본체죠. 본체 뒤쪽으로 일부 산이 있기 때문에 살짝 손해보는 부분은 있습니다. 남서향을 바라보는 시골집이고 전북 순창군 유등면 창신리에 다녀왔습니다. 토지는 대지 한 필지 88.9평, 주택은 본채와 별채로 이루어져 있고요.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의 자연취락지구입니다. 그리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가 있고요. 그리고 그 검은색 지붕은 구들방도 있습니다. 수도는 상수도를 사용하고 있고 오늘 주택도 굉장히 오래전에 지어진 주택인데 1945년 12월 31일 날 사용 승인된 걸로 나오고, 하지만 토지 등기도 있고 건물 등기도 있습니다. 건물 내부 구조가 방이 두 개가 있고 욕실 하나, 주방 창고로 이루어져 있고요. 주택은 마루 기준으로 남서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오늘 주택이 위치해 있는 전북 순창군 유등면 창신리라는 지역입니다. 순창군청 기준으로 오른편에 위치해 있고요. 버스 정류장은 이곳에서 걸어서 5분이고 초등학교가 있는 이 유등면사무소는 차량을 이용했을 때 8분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고요. 순창군청도 굉장히 가깝습니다. 순창군청은 차량 7분 거리, 순창 IC도 차량 8분 거리입니다. 이 주택이 위치해서 순창군청이 차량만 이용하시면 10분이면 도착할 수 있기 때문에 생활권은 굉장히 좋은 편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순창이라는 지역은 정말 가보면 이렇게 주변에 산도 있고요. 지금 제 드론 영상에서도 산을 조금 멀리 보면서 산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멋진 지역입니다. 저기 아파트들 보이시죠? 저곳이 순창 시내, 순창군청이 소재하고 있는 곳이고요. 주변에 무덤은 있고 철탑은 없고 다만 축사가 조금 가까이 있습니다. 축사가 130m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고요. 130m라는 거리가 조금 상대적으로 가까이 있기 때문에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시골집은 제가 최대한 꼼꼼히 보여드리고 거짓 없이 숨김없이 보여드린다고 하더라도 꼭 실제로 가셔서 보시고 결정을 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제가 걸어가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드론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검은색 지붕을 가진 주택과 왼편에 파란색 지붕을 가진 주택, 이렇게 본채 별채로 되어 있는데요. 원래는 검은색 지붕을 가진 정면에 보이는 이 주택이 본채로 사용했던 것 같은데 왼편에 있는 파란색 지붕을 아마 최근까지는 사용한 걸로 보입니다. 먼저 왼편에 파란색 지붕 건물부터 보겠습니다. 이곳이 욕실 공간이고요. 화장실이 있고 그리고 샤워할 수 있게 어느 정도는 시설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 부분은 공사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고요. 그리고 옆쪽에 이곳은 창고 공간이고요. 이곳이 이제 방인데 아마 최근까지는 이 방에서 이제 머무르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린 이 방은 난방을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본채를 보기 전에 주택 뒤쪽으로 이동을 했는데요. 주택 뒤쪽에 경사도가 살짝 있는 편입니다. 하지만 이 바로 뒤쪽은 이용할 수 있는데 그 뒤쪽으로는 조금 이용하는데 힘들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약간의 손해는 보게 되는 것 같고요. 이제 검은색 지붕을 가진 본채인데 이곳은 어떻게 보면 장점이고 어떻게 보면 단점이 이제 구들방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기름 보일러는 들어와 있지 않고요. 방을 구들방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보면 불편할 수도 있지만 왼편에 보이는 그 파란색 지붕, 제가 먼저 보여드린 그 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기 있기 때문에 이 방이 이제 찜질방으로, 아궁이로 난방을 하는 찜질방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옆쪽에 방 하나, 아마 이곳은 예전에 이제 주방으로 사용했던 것 같은데요. 이 부분은 살짝 보수가 필요합니다. 오늘 주택 소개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주택은 전북 순창입니다. 전북 순창군 유등면 창신리라는 곳입니다. 순창 시내인 순창군청과 멀지 않은 위치에 있는 시골주택이고요. 토지와 주택 모두 포함해서 매매가는 3,300만 원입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해당 부동산 연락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원주택박사 하루에 2개씩 열심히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요즘 날씨 참 더운데요. 그래도 열심히 뛰어다니고 있고요. 좋아요 하나씩 꼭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